여행 출발 아침입니다. 아, 사실 어제 여행을 출발하기 전에 내가 이 여행을 왜 떠나게 됐는지를 좀 생각을 해보고 그걸 정리를 해서 영상을 찍어서 올리려고 했거든요. 근데 도대체 그걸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언제부터 내가 이 여행을 꿈꿨는지, 오토바이를 타고 우리나라 밖으로 나가서 그 오토바이를 타고 국경을 넘으면서 초원을 가로지르면서 하는 이 여행을 어떻게 알게 됐고 언제부터 꿈꿨는지 사실 정확히 기억은 안 나요. 그냥 막연히 내 버킷리스트에 오토바이로 하는 세계여행이 있다 이렇게 생각만 했었지. 뭐 그래도 출발 전에 한국에서 소감은 하나 올려야 될 것 같아서 아침에 또 카메라를 켰는데 잘 놀다 오겠습니다. 지금 약간 설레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그런데 뭐 어떡해요. 일은 이미 저질러졌고 최선을 다해서 한번 놀아보겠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샤카!